구과의 두 번째 주요 문법입니다. 바로 의문사가 없는 간접 의문문인데요. 본문에 있는 예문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 wondered if I could do something for those girls. 나는 그 소녀들을 위해서 내가 무언가를 할 수 있을지 궁금했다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즉 이 문장을 잘 살펴보시면 어, 도입부는 I wondered가 되고요. 간접 의문문에서는 이 의문문이 도입부가 되는 다른 문장이 포함되어서 좀 더 간접적인 방법으로 질문을 하게 됩니다. 즉 이 문장에서의 원래 직접 의문문은 뭐였냐면 Could I do something for those girls? 였겠죠. 즉 내가 그 소녀들을 위해서 무언가를 할 수 있을까요? 라는 직접 의문문인데 그것이 지금 도입부가 되는 다른 문장 안으로 들어와서 간접 의문문의 형태가 된 겁니다. 그러면 이때 문장 구조를 살펴보시면 도입부는 뭐 do you know, 뭐 I want to know 그러면은 뭐 너는 알고 있니? 나는 알기를 원한다. Can you tell me? 하면은 네가 나에게 말해줄 수 있니? I'm not sure. 그럼 나는 무엇 무엇에 뭐 확신하지 못한다. 그다음에 I'm wondering 하면은 나는 무엇 무엇이 궁금하다 정도의 도입부가 될 거고요. 뒤에는 이 의문부가 오게 됩니다. 그런데 의문부를 의문사가 있을 때와 의문사가 없을 때로 나누어서 생각을 해보시면 되는데 우리는 지금 의문사가 없는 간접 의문문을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있는 걸 먼저 보시면 순서가 원래의 직접 의문문일 때는 의문사, 동사, 주어의 어순을 갖고 있는데 이렇게 안으로 들어올 때는 의문사, 주어, 동사의 어순을 갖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의문사가 없는 경우는 사실상 if나 whether 이런 접속사가 필요해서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표현을 해주고요. 그리고 나서 역시 주어와 동사의 순서가 주어, 동사의 어순으로 간다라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메인 문법인 의문사가 없는 간접 의문문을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자면 도입부, 그리고 if나 whether 등의 접속사가 쓰이고 주어 동사가 씁니다. 그리고 if나 whether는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뜻을 갖는다고 했어요. 어, 추가 예문을 통해서 이해를 도와보자면 Can I use your pen? 하면은 내가 네 펜을 써도 될까? 라는 직접 의문문이죠. 이 직접 의문문이 이 도입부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I am wondering if I can use your pen 뭐 혹은 whether I can use your pen이 되겠죠. 그러면 나는 내가 네 펜을 써도 되는지가 궁금하다 라는 말일 거예요. 그래서 지금 if나 whether 뒤에 주어, 동사의 어순을 쓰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알아보셔야 되는 부분은 의문사가 있는 간접 의문문입니다. 역시 도입부가 나오고 의문사, 주어, 동사의 문장 구조를 갖게 되고요.
What did he buy at the store? 이라고 하면 그가 가게에서 무엇을 샀니? 라는 직접 의문문이죠. 그런데 이 직접 의문문이 도입부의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Do you know what he bought at the store? 라는 문장이 되겠죠. 그러면 너는 그가 가게에서 무엇을 샀는지 아니? 라고 묻게 되고요. 의문사 뒤에 주어 동사의 어순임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때 또 하나 주의하실 부분이 있는데 간접 의문문이 도입에 사용된 동사가 think나 believe, guess, imagine 등의 동사인 경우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원래는 도입부 뒤에 의문사가 왔는데 의문사를 맨 앞으로 끄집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의문사 그리고 도입부가 나오고 그리고 이 도입부에 사용된 동사는 뭐 think, believe, guess, imagine 등의 동사가 되겠죠. 그리고 나서 주어 동사의 어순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where is he from 이라는 직접 의문문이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그는 어디 출신이니? 라고 직접적으로 묻는 거죠. 그런데 어, do you think라는 도입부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원래 우리가 생각했던 어떤 어순은 do you think where he is from? 이렇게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쉽게 생각해서 do로 물어보는 의문문의 경우는 우리는 yes, no로 대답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여기서는 think라는 동사 때문에 이것은 단순하게 yes, no로 대답이 가능한 것이 아니라 뭔가 구체적인 나의 생각을 말해야 됩니다. 그래서 의문사가 앞으로 간 거예요. 그래서 where do you think he's from? 이라고 하면 너는 그가 어디 출신이라고 생각하니? 라는 문장이 되고 그러면 대답 역시도 뭐 I think 하면서 내가 그 친구가 어디 출신이라고 생각합니다 라는 구체적인 대답이 나오게 되는 거겠죠.